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즐겁게 수학을 같이 할 조이 선생님입니다. 자, 수학 성적 어떻게 하면 끌어올릴 수 있을까요? 바로 문제를 푸는 양보단 질이 중요하다. 한 문제 한 문제 근본 개념을 분석하고 각 챕터마다 유형은 몇 가지로 요약되며 난이도 하에서 난이도 상까지 어떠한 과정을 밟아가며 올라가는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분석해 나갈 때 여러분들의 수학 실력이 진정 업그레이드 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근본적 사고의 틀을 잡아주는 선생님. 선생님은 강남최강학원 압구정 본원과 대치동 대치우리학원에서 고등수학을 담당하고 있는 조이 선생님입니다. 오늘 배움의 가장 주 목적이다. 자, 알겠지? 이게 오늘의 토픽이다. 이런 얘기지. 이렇게 상승하고 있어. 자, 이런 상승 그래프는 뭐지? 증가함수지. 끼는 지점까지 f'x는 계속 감소하고 있다. 이런 얘기지. 자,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되니? 기울기가 점차, 점차, 점차 증가하고 있지. 그를 잠깐 그려놨는데 이게 이렇게 곡선으로 이어진 게 뭐냐면 이게 원함수야. fx. 그래서 변곡점 오른쪽은 f'x가 증가한다. 이런 얘기지. 자, 그럼 여기 살펴봐. f'x가 증가할 때는 second prime이 0보다 커. 그러면 f'x가 감소할 때는 어떻게 돼? 곡선의 요철이 이렇게 될 때는, 자, 위로 볼록할 때는 second prime이 음수다. 그치? 그 다음에 곡선의 요철이 아래로 볼록할 때는 어떻다? second prime이 양수다. 그치? 자, 여러분 수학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쌓이죠? 자, 선생님은 학교 다닐 때 꼴찌에서 1등까지 다 해봤어요. 그 이야기는 꼴등이 어떻게 하면 1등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고 있다는 얘기죠. 자, 여러분들의 수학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겠습니다.